같냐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조파저항은 결국에 뭐의 문제다? 중력의 문제다. 조파저항은 중력의 문제고 그 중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루는 유동 문제의 규모가 중력이랑 어떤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느냐에 대한 게 프루드수였고, 프루드수가 모형이랑 실선이랑 같으면 당연히 유동 문제의 규모랑 중력의 규모가 서로 비율이 모형이랑 실선 간에 같으니까 실선이 갖는 조파저항을 무차원화 했을 때, 조파저항 자체가 똑같진 않고 무차원화 했을 때 모형선이랑 같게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거를 알게 되는 거죠. 이건 점성저항 때 설명했으니까 더 하지 않고, 이게 이제 제일 중요했던 거고, 그 다음에 K는 이따 얘기하고요. CAA 먼저 얘기할게요. CAA는 뭐라고 정해져 있어요? 이걸로 쓰면 안 되지. 식 23에 있거든요. 책에.
공기 저항 계수.
0.001 AT, VT가 아니지. TB가 아니라 VT를 CAA는 공기저항계수로 되어 있거든요. 배의 공기저항이 어딨냐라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물에 대한 거 다루고 있잖아요. 근데 공기저항이 어딨냐라고 하면 어디에 있겠어요? 물 위로 올라온 구조물들이 앞으로 직진을 할 때 공기저항을 받잖아요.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를 앞에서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위에 마스트 올라 있고, 여기 밑에 있는 저항은 우리가 내내 뭐 마찰이네 조파네 하고 얘기를 했는데, 위쪽으로는 뭐가 어떻게 되겠어요? 공기가 와서, 바람이 와서 얘를 그냥 땅하고 맞겠죠. 그럼 얘가 저항으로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근데 공기 저항은 이제 전체 물 밑에 저항에 비해서 썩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좀 간단한 식으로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공기가 와닿는 속도는 얼마겠어요? 바람이 분다면은 그 바람 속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기본적으로 배가 가는 속도대로 공기가 오겠죠. 맞아요? 네. 그럼 이 식을 생각을 해봅시다. 공기 저항 값이라고 생각을 하게요. 그럼 얘는 곱하기 여기 S가 실선 S예요. 당연한 얘기지만. CAA가 애초에 RAA를 얘로 무차원한 거겠죠. 우리가 C로 되어 있는 모든 무차원 계수는 다 얘로 나눠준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식 이거 되겠죠? 그럼 거기에다가 CAA가 애초에 이거라며요. 그러니까 CAA를 얘로 바꿔줬어요. 2분의 1 제곱 S, S가 되겠죠. 그렇겠죠? 이거 맞죠? 그 다음에 조금 더 식을 정리를 해봅시다. S가 지워지나요? 얘는 분모에 있는 S고 얘는 분자에 있는 S니까 지워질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지워져요?
0.001이랑 밀도랑
밀도랑 얘는 지금 지우면 좀 그렇긴 한데 여기 밀도는 뭐예요?
물의 밀도,
물의 밀도예요. 근데 우리는 뭘 다루고 있어요?
공기.
공기 밀도를, 공기 저항을 지금 하고 있죠. 근데 공기 밀도가 일반적으로 물 밀도의 1000분의 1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0.001 얘기를 잘 했는데 0.001은 여기다 씁시다 그냥. 물의 밀도를 공기 밀도로 개략적으로 나눠준 게 돼요. 그래서 0.001이에요. 뭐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럼 이 식이 뭐가 돼요? 2분의 1 그대로 있고 로 W, 물 밀도가 로 A로 바뀌죠. 0.001 곱해주면서 그 다음에 VS 없어지고 SS 없어지고 VS는 배의 속도예요. 곱하기 AVT인데 AVT는 뭐냐면은 여기 수면 위로 노출된 면적 전체거든요. 공기가 와서 맞닿는 면적이죠. 그 다음에 얘 면적 됐고 공기 밀도 됐고 VS는 배가 가는 속도고. 그럼 얘는 결국에는 뭐가 되냐면 옆에서 봤을 때 배가 배같이 안 생기게 나왔네? 이렇게 돼 있을 때 바람이 배가 오는 속도로, 배가 가는 속도로 바람이 온다고 느끼겠죠? 배 입장에서는. U라고 쓰면 안 되나? V라고 써야지. V로 왔을 때 얘가 갖는 동압이 얼마예요? 동압. 2분의 1 로 V 제곱이잖아요. 2분의 1 로 V 제곱. 그러니까 VS로 배가 가고 있을 때 공기가 오는 것처럼 느끼는데 걔가 갖고 있는 동압이 2분의 1 로 V 제곱이에요. 거기에다가 뭐가 됐어요? 전면으로 맞고 가는 면적이 되죠. 여러분들이 옛날에 CD 배울 때 유체역학 때 그때 하던 거랑 똑같아요. 동압으로 얼마만큼 동압이 올 때 동압 단위가 뭐예요? 힘을 면적으로 나눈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투영 면적을 곱했으니까 결국에는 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CAA 항은 0.001이 뭔지만 알면 되죠. 걔가 물하고 공기의 밀도 차이고, 그렇게 했을 때 얘가 그냥 공기가 와서 앞에 투영 면적에 그대로 동압으로 때려줄 때 그때의 힘이 공기 저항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아니 그럼 배를 뭐 유선형으로 뽑는다거나 하면은 동압 그대로 맞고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뒤로 가면 유동 회복되면서 뭐 그보다 작은 저항이 나올 수 있죠. 지금 이 상태는 여러분들이 유체 때 배웠던 CD 저항계수가 1인 조건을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설계를 잘하면은 CD가 뭐 0.5가 될 수도 있고 0.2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줘요. 왜 안 해주냐면은 애초에 CAA 자체가 나머지 저항 성분에 비하면 작은 값이거든요. 얘가 작은 값이니까 구태여 뭐 거기에 대해서 뭐는 어떻고 뭐는 어떻고 하느니 그냥 하나의 간단한 식으로만 정리를 해도 얘가 주는 영향이 제한적이니까 그렇게 깊게 안 들어가도 된다라는 거고, 이제 요즘에는 배 연비 같은 게 너무 중요해지니까 배 상부의 공기 저항을 좀 고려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에코십인데 아마 이렇게 쓸 거예요. 이런 것들 보면은 뭐 앞쪽에 뭐를 달아가지고 공기 저항을 줄인다거나 뒤에를 어떻게 해서 줄인다거나 하는 접근 방법은 있거든요. 근데 그건 되게 최근의 얘기고, 원래 일반적으로는 그냥 네모 반듯하게 상부 구조물을 올렸기 때문에 이 식으로만 해도 문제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CAA에 대한 식이었죠. 이제 마지막으로 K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그냥 여기 밑에는 지울게요. 그러면 중요한 것만 하나 써놓고 넘어가죠. 자, 이제 K를 얘기를 합시다. K를 보려면은 여러분들이 4.3.4를 보면 돼요. 적어드릴게요. 예. 여기서 이제 다룰 거는 3차원 외삽법이라고 하는 건데, 뭐 기본적으로 얘랑 똑같아요. 3차원 외삽법에서 나온 게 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항만 다 알면 되는데, 이제 요 챕터에서 다룰 거는 K, 형상계수가 어떻게 구할 건지만 설명을 할 거예요. 뭐 어차피 다른 얘기 있지도 않아요. 형상계수는 이제 프루드 수가 얼마냐?
0에 가까워진 경우, 그러면은 조파 저항이 없겠죠? 애초에 프루드 수가 배가 앞으로 가는 속도잖아요. 근데 그 속도가 뭐에 대한 해석용으로 쓰이냐면은 프루드 수가 크면은 주위에 파도를 강하게 만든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프루드 수가 0에 가까우면은 배가 되게 느리게 가는 거예요. 배가 되게 느리게 가요. 아예 0은 아니고. 되게 느리게 가고 있으면 주위에 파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생각해 보면은 파도가 작겠죠. 애초에 배한테 와서 닿는 동압이 작잖아요. 배 속도가 느리니까. 배한테 오는 유체가 느리고 걔가 갖는 동압이 적으니까, 적은 건 아니지. 동압이 작으니까 그 정체점에서 압력도 많이 안 커지겠죠. 정체점 압력이 작으니까 그로 인한 파도 작겠죠. 그 순서대로 생각을 하자고요. 그러면 파가 작으니까 조파 저항도 0에 가까워져요. 그 다음에 모형 스케일에서는 얘랑 얘랑 고려 안 하는 거죠. 이거 두 개는 실선용이에요. 그래서 모형선에 대해서 CTM은 이렇게 나오는데 프루드 수가 0에 가깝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실험을 했다라고 하면은 조파저항 0이잖아요. 파가 정말 작으니까. 뭐 진짜 0인지는 모르겠지만 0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이유가 파가 작으니까 조파저항은 0인 건 맞는데 마찰저항은 어떻게 돼요? 어쨌든 비중이 얘보단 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있다고 치는 거예요. 그래서 프루드수가 0에 가까우면 레이놀즈 수도 0에 <laughs> 가까워지긴 하는데 아직 거기까지 파고들진 말아요. 어쨌든 실제로 그래서 우리가 배를 되게 느린 속도로 끌면은 프루드 수도 0에 가까워지고 레이놀즈 수도 0에 가까워지는데 저항도 0에 가까워지겠죠, 당연히. 당연한 얘기잖아. 0에 가까워지는데 그 0에 가까운 저항 성분은 상대적으로 조파 저항보다 마찰 저항 아니면 점성 저항의 영향이 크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1 플러스 K는 그럼 뭐가 돼요? 얘가 일로 가면 되죠? 이렇게 해석 되겠어요? CTM은 어떻게 구해요? 배를 끌어서 직접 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지금 모형시험 다루고 있는 게 그거잖아요. 배를 실제로 어떤 속도로 끄는 거. CTM은 실제로 배를 끌어서 나온 저항을 나눠 무차원화 해준 거고, CFM은 이 식 갖고 그냥 하는 거예요. 식 갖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이거 두 개 다 알아요? 이제 알잖아요. 실험해서 알고 얘는 계산해서 알고. 그래서 K를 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옛날 방법이거든요.
휴즈가 제안을 했다고 써져 있네요. 제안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여기까지 설명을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기에 뭐가 좀 빠진 것 같죠? 뭐가 빠졌을까요? 레이놀즈 수가 0에 가까워지게, 프루드 수가 0에 가깝게 실험을 하려면 레이놀즈 수도 0에 가까워져야 돼요. 당연한 얘기지만. 그럼 레이놀즈 수가 0에 가까워지면은 유동이 뭐가 돼요? 층류가 될 거 아니에요. 배 주위 유동이. 이제 난류 촉진장치 달았지만 걔도 어지간한 영역에서나 말이 되지 아예 뭐 레이놀즈 수가 한 100이나 되는 그런 유동에서는 촉진장치 달아봐야 금방 다시 층류로 돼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게 이게 의견은 좋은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은 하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0에 가까운 레이놀즈 수로 모형을 되게 느리게 끌면은 애초에 값이 엄청 작거든요. 그걸 정확히 잰다는 것도 일이에요. 그 여러분들 데이터 드린 거 보면은 뭐 대충 모형선 저항이 한 100뉴턴 이쪽 저쪽 나올 거예요. 100뉴턴이면은 우리가 한 10kg 정도 가해지는 중력이니까 대충 어느 크기인지 알겠죠. 근데 뭐 못해도 속도 제곱에 반비례 해가지고 저항이 줄 텐데 일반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했을 때 모형선을 되게 느리게 끌면은 뭐 예를 들자면 1m/s로 끌던 거를 한 0.1m/s로 끌었다고 칩시다. 10분의 1로 줄였어요. 그럼 저항도 한 100분의 1 정도 줄 거잖아요. 대충. 그럼 원래 100N 나오던 게 이제 얼마야? 1N 나오겠네요. 1N이면 100g 정도에 걸리는 중력이거든요. 그러면 애초에 100N짜리를 재는 센서를 가지고 그 센서 그대로 달아놓고 모형선 느리게 끌어서 1N 걸리는 걸 재잖아요. 잘 재질 리가 없죠. 그러니까 제대로 실험하기도 힘들고 얘는 실험하는 게 힘들다는 게 제일 커요. 실험도 힘들고 그 다음에 얘가 난류 중에서 됐다는 보장도 없어요. 되게 층류 영역일 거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CAFM이라는 가정이 이 식이 유효하지도 않겠죠. 얘는 난류나 천이 영역 기준으로 우리가 추정한 건데 배가 층류 영역에서 놀고 있다면은 뭐 이 식이 맞을 이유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그 뒤쪽에 보시면은 이게 프로하스카라는 사람이 제안을 한 방법이 있거든요. 프로하스카가 제안을 한 게 물론 높은 프루드 수에서는 성립하지 않겠지만은 적당히 낮은 프루드 수에서는 프루드 수의 4제곱 정도에 대충 비례하는 것 같더라, 조파저항이.
네. 그러니까 높은 프루드 수, 실제 배 설계 영역까지 가면은 당연히 이게 만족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적당히 낮은 프루드 수라고 하면은 이렇게 극단적이지는 않고, 네, 얘보다는 좀 높은데 어쨌든 우리가 파도 생기는 걸 눈으로 볼 수 있을 만한 그 정도 프루드 수에서는 이런 게 성립을 하는 것 같더라. 그게 0.1에서 0.2인가? 뭐 그럴 텐데. 책에 안 써져 있어요? 책에 없나 보다. 아니면은 5장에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프루드 수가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0.2인가? 뭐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영역에서는 이걸로 대충 피팅을 해도 근사를 해도 잘 맞더라. 어느 정도 맞더라 라는 거예요. 정확히 맞는 거 기대 안 해요, 지금. 근데 프루드 수 0.1 좀 넘어가는 수면은 유조선 같은 거는 설계 프루드 수가 0.1면 나오거든요. 0.14 정도? 그러니까 아예 유조선은 설계 속도에 나오는 거고, 컨테이너선은 0.2 한 5 정도? 아니면 요새 배들은 길어지고 속도는 그대로라 줄어들어서 한 0.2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린 실제 실험하는 컨디션들, 거기에서 좀 앞부분은 여기에 다 들어가요. 유조선 같은 거는 실험하는 조건 다가 들어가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대충 이 정도로 근사를 해도 되겠구나. 정확하진 않아요. 계속 얘기하는 건데 대충 이 정도로 근사는 되겠구나. 애초에 이게 정확할 거면은 우리가 구태여 실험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대충은 맞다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모형 실험을 통해서 그림 4-17을 구할 수가 있는데, 식 먼저 쓸게요. 요 식을 지금 CF로 다 쪼갠 거죠. 앞에서 휴즈 방법에서는 얘가 0이 됐다고 가정을 했는데 프루드수가 0에 가까우면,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프루드수가 0에 가깝지 않고 이 정도 영역이면은 식이 이게 되겠죠. CF로 나눠주면. 그럼 여러분들이 얘 알아요? 실험에서 구할 거예요. 요거 저 식에서 나오죠. 프루드 수 실험 조건이잖아요. C는 몰라요 아직. 기울기인데 이건 뒤에서 다시 다룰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C를 앞에 따로 뺍시다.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그림 4-17에 나온 얘기가 X축이 뭐가 돼 있어요? 프로수가 아니라 이거 통째로 X축에 놓은 거예요. 말 되죠? X축에 얘를 통째로 넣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실험 데이터 드린 거 하면은 뭐 당연히 뒤로 가면은 좀 오락가락 하는데 앞쪽에서는 어느 정도 직선이 나오거든요. 그럼 직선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실험한 데는 여기도 너무 가깝다. 여기 X자 쳐놓은 데예요. 요런 데를 실험을 했는데 보니까 어느 정도 선으로 나오는 거예요. X축을 얘로 놓으면은. 그럼 쭉 가면은 0일 때가 추정이 되겠죠. 뭐가 0일 때예요? 얘가? 프로수가 0일 때잖아요. 그럼 걔가 뭐랑 돼요? 휴즈가 얘기한 거랑 같게 되죠. 그러니까 휴즈는 여기서 실험을 하자라고 했는데 그게 현실상 어려우니까 여기를 해가지고 쭉 가서 추세선을 그려보자. 엑셀에서 그리면 되겠죠. 그렇게 했을 때 프로수가 0일 때가 추정이 되면은 그러면은 걔가 값이 얼마가 돼요? 얘가 0이니까 1 플러스 K가 되는 거예요. Y 절편이 1 플러스 K다. 그러면 거기서 1 빼주면 뭐가 돼요? K가 나오겠죠. 그렇게 계산을 하라는 게 프로하스카가 들고 온 방법인데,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뭘 하자는 건 아니고 이 가정에 근거해서 우리가 심플하게 구해보자 라는 게 프로하스카가 한 얘기고, 요즘에는 배가 형상이 좀 많이 다양해지고 그 다음에 프로하스카 방법도 좀 사람들이 데이터가 더 쌓이니까 이거를 4제곱만 하지 말고 아마 2에서 8까지? 그렇게 됐을 텐데 책에. 아, 여기 써져 있네요. 109쪽 제일 밑에 보면은 4만 하지 말고 2에서 8까지 넣어보자. 배 형상마다 좀 추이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2에서 8까지 넣었을 때 제일 잘 맞는 값을 이 곡선, 이 직선을 데이터가 제일 잘 맞추는 그 몇 제곱 값을 찾는 거예요. 찾아서 거기서 그어가지고 y절편을 구하는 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형상저항을 구하는 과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K 구했죠? K는 식을 어떻게 쓰면 될까요? 이걸로 가지고 쓰면 되나? 어떻게 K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1로 넘기면 되겠네요. 빨간색으로 써야지.
빼기 여기 C는 소문자죠. CF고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또 2를 빼줘야 되죠? 여기 1이 있으니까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ITTC 1978 방법 다 이해를 했죠? 몇 분 됐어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예? 21분? 아유.